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자산 증식의 현명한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투자가 도박보다 더 위험한 길로 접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언뜻 보기에 주식과 도박은 전혀 다른 영역처럼 보입니다. 하나는 경제 활동이고 다른 하나는 운에 맡기는 행위니까요. 그러나 근거 없는 확신과 몰빵 투자가 결합될 때 주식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도박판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단숨에 부자가 된 성공담에 이끌려 주식시장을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로 오해하고 뛰어듭니다. 이러한 환상은 실제 성공을 위해 필요한 광범위한 연구, 신중한 분석, 그리고 깊이 있는 이해를 간과하게 만듭니다. 근거 없는 확신은 종종 몇 번의 작은, 운 좋은 성공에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초기 성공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자신이 뛰어난 통찰력이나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이는 곧 확증 편향으로 이어져 투자자들은 자신의 기존 신념을 확인시켜주는 정보만을 찾고 반대되는 증거는 무시하게 됩니다. 자신이 특별한 통찰력이나 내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믿으며 자신의 부풀려진 자신감과 맞지 않는 전문가의 조언이나 시장 동향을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부풀려진 자신감은 위험한 거품을 만들어내며 합리적인 사고는 무적이라는 환상으로 대체됩니다. 이러한 과도한 자신감은 종종 다음의 위험한 단계로 이어집니다. 바로 몰빵 투자입니다. 이는 자신의 자산 전부 또는 거의 전부를 단일 주식이나 매우 좁은 범위의 투자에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산 투자는 위험을 분산시키기 위한 건전한 투자의 기본 원칙입니다. 몰빵 투자는 이 원칙을 완전히 저버리고 모든 잠재적 손실을 한 바구니에 집중시킵니다. 몰빵 투자가 성공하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수 있지만 단 한 번의 잘못된 움직임, 시장 하락 또는 예상치 못한 기업 위기는 모든 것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안전망 없이 외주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회복할 기회 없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근거 없는 확신과 몰빵 투자가 만날 때 주식 투자의 심리적 측면은 도박의 그것과 유사해지기 시작합니다. 결정은 더 이상 합리적인 분석이나 시장 데이터에 기반하지 않고 희망, 두려움, 그리고 잠재적인 빠른 이득의 스릴이나 손실을 만회하려는 절박한 시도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시세 변동에 집착하며 장기적인 전략보다는 충동에 기반한 잦은 매매를 하게 됩니다.
손실을 만회하려는 도박꾼처럼 그들은 손실 중인 포지션에 더 많은 돈을 걸어 회복을 바라지만 결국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승리했을 때의 도파민 분출, 손실에서 오는 절망, 그리고 딱 한 번만 더라는 끊임없는 충동은 절박한 도박꾼과 과신에 찬 몰빵 투자자 사이에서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이 위험한 조합의 결과는 현실적이며 종종 파괴적입니다. 재정적 손실은 빠르게 확대되어 저축 퇴직금을 날려버리고 심지어 빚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전적 손실을 넘어 정신적 고통은 엄청납니다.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그리고 가족 및 친구들과의 관계 악화까지 초래합니다. 극단적인 경우 이는 파산, 압류, 그리고 개인 재정의 완전한 붕괴로 이어져 지속적인 부정적인 영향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위험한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 자기 인식입니다. 확신이 근거 없는 확신으로 변질되는 순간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항상 직감이나 소문이 아닌 철저한 연구, 객관적인 데이터, 그리고 관련된 위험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세요. 분산 투자를 실천하세요. 절대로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세요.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 다양한 자산 클래스, 산업, 그리고 지역에 투자를 분산시키세요. 명확한 손절매 한도와 이익 목표를 설정하세요. 감정을 의사결정 과정에서 배제하고 엄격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을 채택하세요. 주식시장은 단기적인 도박 성향이 아닌 인내심과 전략적 사고에 보상합니다. 기억하세요. 감정은 강력하지만 투자 결정에는 최악의 길잡이입니다. 재정적 행동과 감정을 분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주식 투자는 지식, 전략, 그리고 규율을 가지고 접근할 때 자산 형성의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근거 없는 확신과 몰빵 투자에 의해 부추겨진 운에 맡기는 게임처럼 다뤄질 때 그것은 빠르게 위험한 도박으로 전락합니다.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희망적인 도박꾼이 아닌 정보에 입각한 투자자가 되십시오. 여러분의 재정적 미래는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흔한 실수 중 하나는 FOMO, 즉 놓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주식이 급등할 때 많은 이들이 뒤처질까봐 두려워 제대로 된 분석 없이 뛰어듭니다. 또 다른 함정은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는 것입니다. 정확한 고점과 저점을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며 이러한 시도는 종종 고점 매수, 저점 매도로 이어집니다.
독립적인 분석 없이 군중을 따라 투자하는 군중 심리는 시장의 거품과 폭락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기업의 기본 가치를 무시하고 근본적인 기업 가치에 대한 이해 없이 유행이나 핫한 테마에만 기반하여 투자하는 것은 재앙의 지름길입니다. 초기 투자 논리를 재평가하지 않고 결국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으로 손실 중인 투자를 계속 붙들고 있는 것은 매몰 비용 오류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인의 재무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한 투자자에게 맞는 것이 다른 투자자에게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성공하려면 지속적인 학습의 마음가짐을 기르세요. 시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떤 경제적 힘이 작용하는지, 그리고 투자하는 회사들을 이해하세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진정한 부의 축적은 며칠이나 몇 주가 아닌 종종 몇 년 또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빠른 부의 유혹을 피하세요. 겸손을 실천하세요. 시장은 가장 경험 많은 투자자조차도 겸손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증거가 요구할 때 자신의 견해를 바꿀 준비를 하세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금융자문가는 객관적인 통찰력을 제공하고 여러분의 고유한 상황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투자는 자기 발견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편향, 감정, 그리고 위험 감수 수준을 이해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의 핵심입니다. 현명한 투자와 무모한 도박 사이의 경계는 자산 자체가 아닌 여러분이 투자에 임하는 마음가짐과 전략에 의해 결정됩니다. 규율 있고 정보에 입각한 접근 방식을 통해 주식 투자는 재정적 꿈을 실현하고 미래를 확보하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빠른 이득의 유혹과 절대적인 통제력이라는 환상에 맞서 경계하세요. 현명하게 투자하고 자유롭게 사세요. 기억하세요. 주식시장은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입니다. 꾸준함, 지식, 그리고 감정적 규율이 여러분의 가장 좋은 동맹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